밴드 드럭레스토랑, 드러그 레스토랑, 이 컴백 한다. 소속사 씨나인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드럭레스토랑의 컴백을 예고하는 한 장의 티저 이미지를 게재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. 공개된 이미지 속에는 어떤 공간인지 알 수 없는 문 이미지가 그려진 가운데 살짝 열려있는 문틈이 보는 이들의 호기심을 유발한다. 이미지 한가운데에는 디알유 지 레스토랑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피엠 십팔 이라는 문구를 삽입해 드럭 레 스토랑의 신보가 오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 공개됨을 확인할 수 있다. 이번 싱글은 지난 일월 일일 발매한 싱글 허 이후 드럭레스토랑이 약 팔 개월 만에 발표하는 신보다. 구월 오일부터 진행하는 이천십팔 유럽 투어를 앞두고 팬들에게 선사하는 뜻깊은 선물이 될 전망이다. 정준영과 드럭레스토랑은 유럽 사 개국을 순회하는 이천십팔 제이제이와이 엑스 드러그 레스토랑 이유할 오피 콘서트 투어를 마친 후 필리핀에서 팬미팅도 개최한다. 와이티엔 스타 지승훈 기자, 지 더블유아이엔 골뱅이 와이티엔피엘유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는 씨나인 엔터테인먼트.